집에만 있다 보니 너무너무 지루하시죠? 그렇다면 제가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보여줄게요.
우선 리모컨을 들어봐요. 거기 버튼 보이죠? 그걸 꾹 눌러봐요.
어때요? 넷플릭스가 바로 나오죠? 거기에 유튜브, 넷플릭스, 아이들나라까지 한 번에 볼 수 있어요.
그리고 참! 드라마도 좋아하잖아요. 이렇게 콕콕 눌러 들어가면 최신 드라마부터 핫한 예능까지 이십만 편 이상의 브이오디로 골라볼 수 있죠.
헬로티비는 다양한 채널을 고화질로 즐길 수 있어요.
그리고 재난 속보와 지역 소식을 알 수 있는 지역 채널까지. 정말 집콕 생활에 콕 필요한 것들이 가득하죠?
헬로티비는 이 모든 걸 다 갖추고 심지어 가격까지 저렴한 가성비 상품입니다. 유에이치디 뉴 베이직은 월 구천구백 원, 에이치디 이코노미는 월 육천육백 원.
그리고 이건 제가 준비한 최고의 꿀팁인데요. 유에이치디 티비, 기가 인터넷, 기가 와이파이까지 월 칠천구백사십 원에 다 누릴 수 있답니다. <laughs> 정말 사랑스럽죠?
슬기로운 집콕 생활, 바로 저 헬로티비와 함께하세요. LG헬로비전.